탁구대가 프랑크푸르트의 공기를 가르던 순간 숨소리조차 멎었다. 스코어 13대 13, 마지막 두 공. 한국의 신유빈은 라켓을 높이 들었지만 끝내 공은 테이블을 벗어났다. 상대는 일본의 17세 천재 하리모토 미와. 54분의 혈투 끝에 미소 지은 쪽은 그녀였다. 신유빈은 다시 한번 결승 문턱에서 멈춰섰다. 네 번째 준결승 패배, 그리고 또 한 번의 하리모토의 벽. 경기 시작은 불안했다. 한 게임에서 신유빈은 초반 2점을 선취했지만 이후 8연속 실점을 허용하며 순식간에 2대8로 밀렸다. 이후 추격에 나섰지만 9대 11로 아쉽게 첫 세트를 내줬다. 그러나 두 세트는 완전히 달랐다. 초반부터 폭풍 같은 공격으로 7점을 연속 득점하며 상대를 압도했다. 하리모토의 리시브가 흔들렸고 신유빈은 한치의 틈도 주지 않았다. 관중석에서는 드디어 유빈의 탁구다 라는 외침이 터져 나왔다. 11대2 완승이었다. 하지만 세 세트가 분수령이 되었다. 듀스까지 가는 접전 속에서 1-1에 1-0까지 앞섰지만 마지막 세 공을 연달아 내주며 11대 13으로 역전패. 4세트마저 4대 11로 허무하게 내주자 경기의 흐름은 급격히 기울었다. 신유빈은 그러나 포기하지 않았다. 5세트에서 10월 10일 듀스까지 끈질기게 버티며 12대 10으로 세트를 가져왔다. 마지막 6세트는 이 경기를 상징하듯 치열했다. 점수가 오르내릴 때마다 양국 응원단의 함성이 교차했다. 1-1에 1-1, 1-2에 1-2, 1-3에 1-3, 숨막히는 듀스. 그러나 마지막 순간 하리모토의 포핸드 드라이브가 네트를 맞고 떨어지자 신유빈은 라켓을 쥔 손을 내려놓았다. 경기가 끝난 뒤 신유빈은 인터뷰실로 향하며 묵묵히 고개를 숙였다. 2대4 패배. 경기 종료. 눈에 띄는 좌절은 없었지만 그 표정엔 또 한 번 놓친 기회의 무게가 고스란히 묻어있었다. 끝까지 싸웠지만 마지막 집중력이 부족했어요. 그녀는 말했다. 그래도 배운 게 많아요. 기자들이 플래시를 터뜨렸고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단했다. 이번 패배로 신유빈은 올해만 네 번째 준결승에서 멈췄다. 지난 3월 첸나이, 10월 중국 스매시, 지난주 몽펠리에 이어 이번 프랑크푸르트까지. 이제 결승의 벽이라는 표현은 상징처럼 따라붙는다. 전문가들은 기술적 완성도는 이미 세계 정상급이다.
그러나 마지막 두 점에서 필요한 건 기술이 아니라 침착함이라고 진단했다. 중국 매체 네티즌은 이번 한일 대결을 두고 아시아 여자 탁구의 미래를 가르는 경기라고 평가했다. 이어 신유빈의 폭발력은 놀라웠지만 하리모토는 경기 운영이 더 성숙했다며 그 차이가 승부를 갈랐다고 보도했다. 특히 듀스에서 흔들린 3세트와 6세트를 패배의 원인으로 꼽았다. 신유빈은 1, 0에 8, 10대 9에서 기회를 잡고도 마무리하지 못했다. 기술은 완벽했지만 결정의 순간 침착함이 부족했다. 신유빈은 하리모토와의 상대 전적에서 1승 6패가 되었다. 올해만 3차례 맞붙어 모두 졌다. 첸나이 4강, 요코하마 32강, 그리고 이번 프랑크푸르트 4강. 세트 스코어만 보면 조금씩 좁혀졌지만 여전히 넘지 못한 벽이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제는 심리전의 문제라는 분석이 나온다. 유빈이는 언제나 이길 실력을 가지고 있다. 한 팬은 SNS에 이렇게 썼다. 다만 그 마지막 한 공에서 너무 많은 걸 생각한다. 사실 이번 대회는 신유빈에게 절호의 기회였다. 세계 1위 순잉사, 2위 왕만위, 3위 천싱퉁 등 중국의 톱랭커들이 모두 중국 전국체전에 출전하느라 불참했다. 따라서 이번 대회는 사실상 중일전의 틀을 깨고 한국이 우승을 노릴 수 있는 유일한 무대였다. 하지만 그 마지막 고비를 넘지 못했다. 일본 언론은 일제히 하리모토를 17세 천재, 차세대 세계 1위 후보라며 찬사를 보냈다. 그녀는 2008년생으로 부모 모두 중국 출신 탁구 선수였다. 일본으로 귀화한 후 어린 시절부터 일본 탁구협회의 집중 지원을 받으며 성장했다. 하리모토의 공격 스타일은 거칠고 빠르며 상대의 템포를 깨는 능력이 탁월하다. 신유빈에게는 포핸드 강타 후 백핸드 커버가 관건이었지만 하리모토는 끝내 그 리듬을 허락하지 않았다. 국내 전문가들도 냉정히 분석했다. 전 국가대표 코치 이정훈은 하리모토는 이미 완성형 선수다. 반면 신유빈은 여전히 성장 중이다. 결정적인 순간 스스로를 믿는 힘이 부족하다며 기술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감의 지속성이라고 말했다. 이어 하지만 분명한 건 이 두 선수는 앞으로 2028 올림픽에서 반드시 다시 만날 운명이라고 덧붙였다. 신유빈은 이번 대회 4강 진출로 랭킹 포인트를 쌓으며 세계 10위권 진입 가능성을 열었다. 비록 결승에는 오르지 못했지만 연속 두 대회에서 4강에 오른 것은 분명한 성과였다. 대한항공 관계자는 유빈이는 여전히 진화하고 있다.
한 단계씩 가는 과정이라 생각한다고 밝혔다. 그녀의 국제대회 마지막 우승은 2023년 8월 페루 리마에서 열린 WTT 스타 컨텐더였다. 그 이후 1년 넘게 여자 단식 트로피를 들지 못했지만 세계 무대에서 그녀의 존재감은 오히려 더 커지고 있다. 한국 탁구계는 신유빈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다고 입을 모은다. 아직은 완성되지 않았을 뿐 이미 세계는 그 이름을 기억하고 있다. 프랑크푸르트의 경기장이 조용해진 뒤 관중석 한켠에서 한 아이가 한국 국기를 흔들며 외쳤다. 유빈아, 괜찮아. 그 목소리에 신유빈은 잠시 고개를 들고 웃었다. 패배 속에서도 그녀는 영웅이었다. 아직 21살, 네 번의 좌절은 오히려 다섯 번째 도전을 위한 밑거름이 될 것이다. 한편 중국 탁구 전문가 장카이위는 이번 경기를 두고 신유빈은 기술적으로 완성됐지만 아직 자신감에 굴곡이 있다. 하리모토가 어린 나이에 국제 무대에서 냉정한 이유는 반복된 실전 경험 덕분이다라며 신유빈이 앞으로 1년간 유럽 투어를 지속적으로 소화하면 완전히 다른 선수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한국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다. 졌지만 멋졌다. 이게 진짜 스포츠다. 유빈이의 탁구는 이미 예술이다 등의 댓글이 SNS에 이어졌다. 일부 팬들은 프랑크푸르트의 눈물이라는 해시태그를 달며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다. 한 네티즌은 승부보다 더 중요한 건 그녀가 포기하지 않는다는 사실이라며 결승은 언젠가 반드시 유빈의 무대가 될 것이라 썼다. 그리고 그 말처럼 신유빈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다. 그녀는 이미 다음 대회를 향해 준비를 시작했다. 다음엔 꼭 웃을 거예요. 인터뷰 마지막에 남긴 그 한마디는 패배가 아닌 다짐이었다. 결국 이날 프랑크푸르트의 조명이 꺼졌을 때 진짜 승자는 점수를 얻은 선수가 아니라 끝까지 자신을 믿은 이였다. 신유빈은 패배 속에서 다시 성장했다. 언젠가 그녀가 우승컵을 들어올릴 날, 오늘의 눈물이 금빛으로 변할 것.